미국발 관세 폭풍으로 우리 경제가 뿌리채 흔들리고 있습니다. 전국 무역수지 일 위로 수출 의존도가 높은 충남도 마찬가지인데요. 충남도가 천억 원 규모의 자금 지원을 비롯한 대책을 내놨습니다. 송용완 기자입니다.
지난해 충남 지역 수출액은 구백이십육억 백만 달러, 무역수지는 오백십사억 육천백만 달러 흑자로 전국 일 위입니다. 이 가운데 대미 수출액은 백십육억 천사백만 달러로 전국에서 네 번째로 많습니다. 미국의 관세 폭풍으로 자동차 부품과 전기 장비 등 주력 산업의 수출 의존도가 높은 도내 기업들의 직격탄이 예상됩니다. 충남도가 정무부지사를 단장으로 하는 긴급 대응 전담 티에프를 구성하고 대책을 내놨습니다.
충남은 제조업 비중이 높고 주력 산업의 수출 비중이 높아서 피해가 더욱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국가 차원의 협상과 대책이 추진되겠지만 여러 가지로 불확실성이 큰 상황 속에서 국가만 바라보지 않고 도내 기업 피해 최소화를 위해
세부적으로는 수출 기업에 천억 원 규모의 자금을 지원하고 현재 삼백오십 개사로 제한된 무역보험 지원을 천삼백오십 개사로 대폭 확대합니다. 또 경제진흥원 등의 관세사와 수출 전문가를 배치해 법률상담센터도 운영합니다.
농협, 하나은행 우대금리 자금 오백억 원을 추가하기로 하였고 경영안정자금 이백억 원을 긴급 수출피해 기금, 어, 기업 자금으로 활용하고 수출기업 대상 신용보증대출 삼백억 원을 긴급 투입할 예정입니다.
여기에 그치지 않고 올해 수출 상담 행사에 사백이십오 개 기업의 참가를 지원하고 산업 경쟁력 확보를 위한 알앤디 확대, 산업 인력 공급 등 중장기 대책도 마련할 계획입니다. B tv 뉴스 송용완입니다.